Not easily fooled and I'm not easily conned and I'm accustomed to being in control.
도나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었습니다. 2010년에 딸은 물에 빠져 숨졌으며 3년 후인 2013년에 아들도 사고로 잃었습니다.
I'm really frustrated, and I've been hacked. Someone took over my phone, my number, and I've been in a lot of trouble.
오디오 피치 효과를 없애자 아프리카 악센트가 있는 그의 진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I'm really frustrated, and I've been hacked. Someone took over my phone, my number, and I've been in a lot of.
이 사람은 도나와 몇 개월 동안 사랑을 속삭였던 온화한 미소를 가진 마틴이 아니라 아프리카 가나에 살고 있는 사기꾼입니다. 도나는 매사에 꼼꼼하고 철두철미하며 가치관이 뚜렷한 60대 여성입니다. 그녀는 큰 트럭 운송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 이성적이고 냉정한 그녀는 지금껏 남에게 크게 사기를 당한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이 모두 세상을 떠났고 딸이 남기고 간 손녀를 홀로 키우고 있었던 도나는 외로웠으며 남은 여생을 같이 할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도나는 여러 사이트에 접속해서 많은 남자들의 프로필을 훑어보았고 유독 한 남자에게 눈길이 갔습니다. 그의 단정한 옷차림과 온화한 미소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따뜻한 눈빛과 다정한 미소를 가진 그는 좋은 사람일 것 같았습니다. 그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도나는 그를 알아보기 위해 먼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도나의 불행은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대화를 받아주었고 그렇게 그들은 매일 모든 것에 대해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마틴과의 대화로 하루를 열었으며 자기 전에도 그와의 대화로 고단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마틴은 60세에서 65세까지의 그룹에 있었으며 이탈릭의 독일인으로 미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종교와 취미가 놀랍게도 도나와 잘 맞았으며 마틴도 도나처럼 매운 음식을 좋아하지 않아 음식 취향도 잘 맞았습니다. 둘 다 해산물을 좋아했으며 10월에 만나서 뉴욕 롱아일랜드에 있는 유명한 랍스터 레스토랑에 같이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둘 다 춤추는 것을 좋아해서 저녁을 먹은 후 커플 댄스도 추기로 했습니다. 따뜻한 미소를 가진 멋진 그와 손을 잡고 맨하탄에서 미술관도 가고 뉴저지에 가서 열기구도 같이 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은퇴를 하면 같이 몇 달 동안 해외여행을 다닐 겁니다. 지금까지 앞만 보고 일만 했던 도나는 마틴과 여행을 다니면서 멋진 노후를 보낼 생각에 흥분되고 설렜습니다.
그렇게 몇 달 동안 그들은 얼굴을 보지도 목소리를 듣지도 않고 온라인 채팅으로만 사랑을 키웠습니다. 이렇게 5달이 지나고 결국 마틴이 도나에게 청혼합니다. 그는 지금 외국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진행 중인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미국에 와서 은퇴할 예정입니다. 도나는 사업적으로 성공해서 경제적으로 넉넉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그녀에게는 남들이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Two children, a son and a daughter. I lost my daughter to drowning in 2010, and I lost my son in 2013.
마틴은 그 누구보다도 도나의 아픔을 잘 이해해줬으며 신의 계획이 있어서 애들을 좋은 곳으로 데려간 것이고 항상 도나 주위에 있을 거라며 큰 위로를 해주었습니다. 그녀가 먼저 보낸 자식들 생각에 우울해할 때마다 그는 따뜻한 위로의 말로 그녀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도나는 딸이 남기고 간 손녀를 홀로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살고 싶지 않았지만 손녀를 위해 마음을 다잡고 다시 열심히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녀는 10대에 들어서면서 사춘기가 심하게 왔으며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며 할머니 도나를 많이 힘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자식을 다 키워 독립시킨 마틴은 손녀를 걱정하는 도나에게 지금 이 순간이 끔찍하고 힘들겠지만 절대 손녀를 포기하지 말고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도나는 가장 가까운 친구한테도 하지 못했던 속 마음을 마틴에게 털어놓았으며 그는 항상 그녀가 듣고 싶었던 말로 위로를 해주었습니다. 도나는 그런 그가 현명해 보였고 존경스럽기까지 했으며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Never thought that I would be using the word love, certainly not with somebody that I had not ever had an opportunity to have a first kiss with.
그렇게 8달이 지나고 있었고 그녀는 점점 그에게 의존하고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마틴은 참을성이 많고 항상 신사 같았습니다. 그는 완벽한 시간에 옳은 말만 했으며 도나는 현명한 그를 신뢰했습니다. 이제 그가 미국에 올 시간이 거의 다가오고 있었고 도나는 그를 만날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마틴과 만나기 위해 운동도 열심히 해서 살도 뺐으며 피부관리도 열심히 받았습니다. 하지만 마틴은 거절할 수 없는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어서 미국에 당분간 들어오기 힘들어졌습니다. 마틴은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과 평소에 친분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치료를 위해 힘써준 각종 의학 과학계 있는 공로가 인정된 사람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올해 처음으로 수상할 메달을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마틴이 힘들게 따냈다며 기뻐하면서 말했습니다. 메달은 금으로 만들어질 예정이고 보석 감정사로 일하고 있던 마틴이 이 일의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마틴은 이 의미 있는 일을 마지막으로 끝내고 명예스럽게 은퇴하고 싶다며 3달만 더 시간을 달라며 도나한테 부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끝나자마자 도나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여생을 보내는 게 꿈이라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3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금을 채취해서 제작까지 끝내야 합니다.
마틴은 금을 구하기 위해 러시아에 있는 광산으로 갔습니다. 시간이 촉박했던 그는 광산과 여러 거래처에 빨리 돈을 지불하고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터키에 있는 상업은행에서 새로 오픈한 계좌에 문제가 발생해서 돈을 당장 쓸 수 없게 되었고 너무 급한 나머지 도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마틴은 은행에서 보안 문제로 인해 계좌가 정지당했다며 그가 은행에서 받은 이메일을 도나에게 전송합니다. 그리고 새로 오픈해서 돈을 넣어놓은 터키 은행 계좌를 도나가 직접 접속해서 볼 수 있게 그녀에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보냈습니다. 그가 알려준 대로 은행 계좌에 직접 들어가 본 도나는 꽤 많은 돈이 들어있어서 놀라게 됩니다. 직접 터키에 가서 본인 확인을 해줘야 당장 돈을 쓸 수 있을 텐데 마틴은 러시아에 있었기 때문에 불가능했으며 무엇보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계약이 깨지는 큰 문제가 생긴다며 도나에게 자기 대신 거래처에 돈을 지불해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큰 곤란에 처해 있어서 안타까웠고 무엇보다 도나는 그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의심도 하지 않고 그가 보내준 모든 거래처의 물건값을 대신 붙여주었습니다. 다음날 마틴은 자신의 계산착오로 돈을 모자르게 알려줬다며 돈을 더 보내달라고 부탁했고 도나는 그의 프로젝트가 취소될까봐 신속하게 돈을 더 보냈습니다. 도나는 자기 남자를 도와줄 수 있어서 흐뭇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그의 은행에서는 자꾸 문제가 생겼으며 그럴 때마다 도나는 비트코인 계정을 만들어서 그리고 코인베이스를 통해 암호화폐로 부족한 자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도나는 그에게 총 9,500만 원을 보냈습니다. 이 프로젝트만 끝나면 마틴은 그녀에게 이자를 쳐서 돈을 갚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도나는 마틴과 세계여행을 다니며 로맨틱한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가 빨리 문제를 해결해서 일을 잘 끝낸 후 홀가분하게 자기와 만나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진짜 조금만 더 도와주면 모든 것이 끝날 겁니다. 마틴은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라며 도나에게 한 번 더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마틴에게 그녀의 애플 지갑을 쓸 수 있게 비밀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마틴은 그의 전화기 애플 지갑에 도나에게 받은 비밀번호와 이메일을 입력하였습니다. 그의 전화가 도나의 전화에 연결이 되었고 그의 전화기에 있는 사진들이 그녀의 폰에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사진을 본 도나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처음 보는 흑인 남자의 사진들과 여자와 침대에 있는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사기당한 게 분명해졌습니다. 그 남자는 가나에 있는 아크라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마틴에게 보낸 비트코인 거래 내역과 은행 계좌 사진도 있었기 때문에 사기를 당한 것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계산해본 결과 총 9,500만 원을 사기당했습니다. 도나는 아이클라우드 비밀번호를 바꿨고 그 사기꾼은 그녀의 아이클라우드에서 로그아웃을 할 수 없었습니다.
도나는 당분간 사기꾼의 메시지에 답을 하지 않았고 그는 자신의 정체가 탄로 난 것 같아 애가 탔습니다. 그녀가 마틴이라고 믿었던 남자의 사진으로 검색을 실행한 결과 사진의 진짜 주인의 인스타그램과 비즈니스 웹사이트를 찾아냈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믹이며 그는 독일에서 사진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와이프가 있으며 물론 로맨스 스캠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한편 뭔가 잘못되어 간다는 사실을 인지한 사기꾼은 여전히 그녀를 속이려 들었고 그녀는 메시지만 읽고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사기꾼은 아이클라우드로 자신의 사진이 유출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자신의 정체가 탄로 날까봐 겁먹기 시작했습니다. 사기꾼은 도나에게 사과를 했으며 돈을 갚겠다며 약속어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도나에게 전화를 걸어 음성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오디오에 피치 효과가 있었고 이렇게 들렸습니다.
I'm really frustrated, and I've been hacked. Someone took over my phone, my number, and I've been in a lot of problems, and I really need to talk to you.
피치 효과를 없애자 African accent를 더 명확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I don't know how they got access to my phone and everything. And right now I'm in a lot of trouble, but I'm trying to sort it out. And I need you to call me as soon as possible. I really love you, and please reach out to me and let me know if you get this voice note. I love you.
그의 전화번호로 추적한 결과 아프리카 가나에서 매일 쓰여지고 있는 전화로 밝혀졌습니다. 자기가 쓰고 있는 전화로 연락한 걸로 보아 머리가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유출된 사진으로 그의 차번호와 사는 지역 등 여러 가지 정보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케일럽이며 그의 집과 옷을 보면 그가 부유하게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모든 정보는 로맨스 스캠을 조사하는 서아프리카의 통치기관인 EFCC에 보내서 수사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